어제 직장 상사에게 한 소리 듣고 심란합니다. 월요일이 두렵네요 하셨네요. 자, 제가 또 이런 거 전문 아닙니까? 어제 직장 상사에게 한 소리 들었다. 이거 타임머신 타고 가서 바꿀 수 있습니까? 지나간 일이고 못 바꿉니다. 그쵸? 자, 그 다음에 심란하다고 하셨죠? 오케이. 잠시 잠깐 심란한 것까지는 인정하겠습니다. 근데 그거 계속 갖고 있으면 누구한테 좋을까요? 자, 그 다음 세 번째. 월요일이 두렵네요 하셨네요. 자, 월요일이 두렵다고 월요일이 안 올까요? 자, 그럼 해법을 드리겠습니다. 제가 예전에 늘 강조했던 니은 아시죠? 제 얼굴을 좀 쳐다봐 주시겠습니까? 유춘화님? 니은 하면은 얼굴이 이렇게 됩니다. 니은. 월요일 생각이 자꾸 나거든. 니은 생각하십시오. 그 직장 상사분 생각이 자꾸 나거든. 니은 생각하십시오. 내 힘으로 바꿀 수 없는 거는 그냥 놔놓고 할 수 있는 것만 하는 걸로.